자, 그럼 지금부터 영어의 네 가지를 높일 수 있는 쉽고 빠른 방법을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자, 첫 번째는 속독입니다. 사실 빛의 속도로 읽고 해석하라 저희가 이렇게 말하거든요.
아, 왠지 선생님 시킬 것 같아.
설마.
원래 선생님은 시키라고 있는 겁니다.
어!
네.
<laughs> 눈 마주치지 마야지.
자, 자, 가장 이쁘신 분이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어, 저요?
<laughs>
<laughs> 박은지 씨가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네, 그렇군요. 네네, 그렇게 해보도록 할까요?
저부터요?
네.
네.
왜?
잘하잖아요, 영어. 살다 왔잖아요.
뭘 살다 와요?
제주도에 살다 왔잖아요.
아, 나 진짜.
네.
내가 다 떨려. 옆에 있는.
Because of depleted supplies in their natural habitats in the countryside of France, France, Germany, Italy, and Spain, Spain, Portugal
Stop, stop.
아,
네.
system.
스페인까지. 그만하세요, 스페인까지.
네, 네,
Turn to.
아니, 그만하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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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한 절반 정도 왔는데요? 이 정도면 느린 건가요?
네.
어때요?
아, 이 정도가 이제 제대로 속독한다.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려면
음.
네.
십 초 정도 읽으셔야 돼요.
어.
십 초.
아, 지금 재신 시간이 십 초예요?
네.
아니, 입으로 읽는 거 맞죠? 눈으로 읽는 거 아니고.
네, 입으로 읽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보면은 선비들 보면 사서삼경 읽을 때 계속 읽잖아요. 그렇죠?
음.
네.
안 읽으면 아빠가 와서 또 때리고 또 읽고 이렇게 공부를 하잖아요.
음.
네.
그렇게 읽게 되면 몸으로 언어를 배우는 거거든요.
아하.
몸으로 영어를 배우기 때문에 잊어먹지 않습니다. 머리로 배운 건 까먹지만 몸으로 배운 거, 자전거 타는 거 까먹지 않잖아요.
않죠. 얼마나 연습하면 될까요? 기간이.
보통 한 삼 개월 정도 읽으시면 자기 속도에서 삼십 퍼센트 내지 사십 퍼센트 향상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하루에 몇 시간씩 삼 개월 정도.
하루에 뭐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만 하면 됩니다. 두 시간씩 하게 되면 이제 영어가 싫어지거든요.
소리내서. <laughs>
자, 다음 준비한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